안녕하세요. 생활 속의 반중 유튜버입니다. 전에 헤레티비로 방송을 했었는데요. 지금은 어, 채널이 폭파돼서 생활 속의 반중 유튜버로 바꿨습니다. 지금 목포에서 어, 국악 어, 마당발 마당 세계 마당 페스티벌을 하는데요. 지금 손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전에 마스크팩맨 티비가 손혜원 비리를 추적하기 위해서 집, 그 손혜원 그 창성장이라든가 그쪽에 왔었죠. 거기에 거리와 가까운 곳에서 합니다. 사람들이 참 많이 있고요. 공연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손님들에게 나눠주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유튜버인데 홍콩 시위를 전문적으로 보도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홍콩 시위를 전문적으로 보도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 받으십시오. 홍콩 시위를 전문적으로 보도하는 유튜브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 받으십시오. 예, 예, 홍콩 시위를 전문적으로 보도하는 유튜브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 받으십시오. 예, 유튜브입니다. 홍콩 시위를 전문적으로 보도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기 한장 받으십시오. 예.
워낙 멋있구만.
안녕하세요. 이거 한장 받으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이거 한장 받으십시오. 예, 홍콩 시위를 전문적으로 보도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한장 받으십시오. 예, 홍콩 시위를 전문적으로 보도합니다. 예, 이거 한장 받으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한장 받으십시오. 예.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
매니저.
예. 오, 그러시네요. 아, 예, 요즘에도 열심히 하시네요. 예.
오랜만이시네요.
예, 그게 유튜브인데 홍콩 시위를 전문적으로 보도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거 한장 받으십시오. 예. 예. 안녕하세요. 이거 한장 받으십시오. 예. 잠깐만요.
아니, 아들 같은 게 손 올라가지고 이 사람아. 왜 그래?
안녕하세요. 이거 한장 받으십시오. 예, 홍콩 시위를 전문적으로 보도하는 채널입니다. 예, 여기 드십시오. 안녕하세요. 여기 한장 받으십시오. 예, 홍콩 시위를 전문적으로 보도하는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거 한장 받으십시오. 예, 홍콩 시위를 전문적으로 보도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그러니까.
안 온 언니를 봐버렸네.
안녕하세요. 이거 한장 받으십시오. 예, 예, 홍콩 시위를 전문적으로 보도하는 채널입니다. 오가는 사람들이 너무 빨리 움직여서요. 뭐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할 수도 없고 그냥 나눠드리기에 바쁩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한장 받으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홍콩 시위를 전문적으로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한장 받으십시오. 예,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한장 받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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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콩 시위를 전문적으로 전하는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한장 받으십시오. 예, 홍콩 시위를 전문적으로 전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그럼 일단 방송은 여기서 종료하고요. 제 나름대로 열심히 돌리겠습니다.
맞아, 아직.